안녕하세요, 유영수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 퍼팅 레슨을 좀 한번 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자, 제가 이렇게 레슨 오시는 분들 퍼팅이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께 좀 제가 가만히 물어보면 어디에 집중하세요 하면은 다들 이렇게 스트로크, 그 다음에 자세, 그 다음에 저는 손목을 많이 써요, 아니면 당겨요, 밀어쳐요, 뭐 이런 것들을 대부분 다 말씀하시는데요. 사실 이 퍼팅 그 스코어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 중에는 이 스트로크가 일단 들어가질 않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가장 중요한 그 퍼팅에서 가장 중요한 그 스코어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요소를 좀 세 가지 딱 말씀드릴게요. 3대장이라고 하는데요. 자, 첫 번째가 거리 컨트롤, 스피드 조절을 해서 거리 컨트롤 하는 게 가장 1순위가 돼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방향으로 칠 수 있는 출발 방향 지점으로 칠 수 있는 어떤 그런 내가 목표한 대로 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만드는 게 두 번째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그린 경사를 읽는 거죠. 그래서 그 스피드 조절하고 가장 밀접한 그 관계가 있는 게 오르막이냐 내리막이냐 이런 부분, 그 다음에 훅라인, 슬라이스 라인 이런 부분들을 이제 파악을 하는 건데, 자, 여기서 보면은 제가 1순위, 2순위, 3순위를 딱 찍어서 얘기를 했어요. 여기에 이제 스트로크나 뭐 자세는 안 들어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이 근데 이 세 가지는 다 조금 뭐 집중을 안 하시고 가장 중요한 3대장에 벗어나 있는 어떤 스트로크라든가 자세, 뭐 당겼냐 밀었냐 뭐 이런 것들. 사실 이 퍼팅은요, 내가 당겨쳐도 그 출발 방향 쪽으로 보내려고 하시면 돼요. 밀어쳐도 그 밀어치는 방향 쪽으로 출발 방향을 잡아주시면은 그쪽으로 가게 돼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타겟 라인 설정하고 그 출발 방향이 없기 때문에 그거에 집중을 안 하기 때문에 자꾸 당겨 맞고 밀려 맞고 그러시는 건데, 사실 이 자세에 따라서 당겨치기도 하고 뭐 스탠스 폭에 따라서 밀어치기도 하기 그런 경우가 있어요. 있는데 그런 걸 일단 배제하시고 내가 목표한 방향으로 출발시킬 수 있는 그 지점으로 통과시킬 수 있는 방향성 연습을 일단 좀 하시면, 스트로크에 신경 쓰지 마시고요. 하시면 내가 당겨치든 밀어치든 그 방향으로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스트로크에 엉뚱한 데 집중을 안 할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내가 거리를 맞추고 그 다음에 이제 출발 방향을 맞춰놨으면 거기에서부터는 이제 스피드만 생각하셔야 돼요. 거기서부터 딱 어드레스를 들어갔는데 대부분 여기서 똑바로 들어서 똑바로 쳐야 되는데, 아니면 나는 당기니까 당기지 말아야 되는데, 아니면 밀어치니까 밀지 말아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들어가 버리면 그 순간부터 내가 거리 컨트롤 스피드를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완전히 떨어져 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제일 가장 중요한 게 거리감 그 스피드 조절하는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중요한 그 거리 컨트롤, 스피드 조절하는데 집중을 계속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집에서나 라운딩을 가실 때 거기서 이제 출발 방향 연습하시는 거 이런 건 좀 같이 좀 해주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요. 그래서 제가 요 세 가지를 좀 설명을 드렸는데, 근데 또 사람마다 막 나는 거리감이 좋고 방향이 안 좋아, 방향이 안 좋고 뭐 거리감이 안 좋아, 이런 것들을 좀 체크를 할 수 있는 드릴을 제가 하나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이제 그 퍼팅을 잘할 수 있는 그 체크를 할 수 있는 어떤 방법을 제가 하나 알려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3m 거리에서 그 홀컵을 지금 거리가 안 나오긴 하는데 여기서 여기까지 볼이 위치가 3m라고 가상을 하고, 그 다음에 이 홀컵 뒤쪽에 한 30cm 구간에 동전을 하나 넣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볼을 다섯 개를 가지고 여러 가지 이렇게 뺑 돌아서 다양한 위치에서 뭐 훅 라인도 있을 거고 오르막 내리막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슬라이스 라인도 있을 건데, 그 지점에서 연습을 해보는데 지금 이 홀컵을 지나서 요 30cm 뒤에 있는 동전 있죠. 이 홀컵은 무시하시고 이 뒤에 있는 홀컵 뒤에 있는 동전까지 치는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섯 개를 이런 식으로 다섯 개를 돌아다니면서 쳐보면요, 내가 이제 슬라이스 라인 쪽이 조금 뭐 안 좋은지 훅 라인 쪽이 안 좋은지 이런 것들이 딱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내가 이 드릴을 다섯 개를 여러 방향에서 다 쳐보시면 이제 공이 딱 모여지는 탄착군이 형성이 되는 지점이 있는데, 만약에 내가 출발 방향이 안 좋으신 분들을 보면은 공이 모여있는 방향이 이렇게 흐트러져 있어요. 바깥으로 이렇게 저쪽으로. 그 다음에 거리감이 안 좋으신 분들은 앞, 뒤로, 앞, 뒤로 굉장히 다양하게 이제 공이 멈추는 그런 지점이 형성이 되는데요. 이 부분을 분명히 체크를 본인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다섯 개를 가지고 뭐 필기를 하시는 녹지에 이렇게 적으면서 훅 라인이든 오르막이든 내리막이든 슬라이스 라인이든 해서 이런 거를 체크를 해보시고 내가 무엇에 중점적으로 더 연습을 하셔야 되는지 그거를 체크를 하시고, 만약에 이제 출발 방향이나 뭐 거리감이나 그 다음에 이제 뭐 라인을 읽고 뭐 사실 그 훅 라인이든 슬라이스 라인도 보면은 거리 컨트롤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스트로크 그 스피드 조절을 얼마만큼 잘하느냐에 따라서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 그 차이가 다 나기 때문에 일단 내 패턴이 이 홀컵을 지나서 30cm 그 가장 가깝게 똑같이 형성이 되는 게 가장 좋겠죠. 그 다음에 이제 거리별로 또 이렇게 탄창구 형성되는 게 굉장히 이제 좀 어렵겠죠. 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한 3m 지점에서 이렇게 쳐보시고 내가 어떤 현상이 나오는지를 빨리 체크를 하시고 거기에 맞는 연습을 좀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연습 방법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니까 한번 그 라운딩을 가시면 한번 그 연습 그린 가서 한번 해보세요. 부족한 부분들이 분명히 이렇게 체크가 되니까 그거에 중점적으로 연습을 좀 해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일단 뭐 내가 출발 방향이 조금 출발 방향이 안 좋다. 그럼 거기에 맞는 또 연습을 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거리 컨트롤이 안 좋다. 거기에 맞는 연습을 좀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은 요 정도만 제가 퍼팅의 중요성을 조금 각인시키기 위해서 퍼팅 3대장이라 그러죠. 거리 컨트롤, 스피드 조절, 그 다음에 출발 방향, 그 다음에 그린 리딩, 이 세 가지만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발 그 라운딩이나 가셔서 주위에서들 뭐 너는 스트로크가 안 좋다, 뭐 한다, 손목 많이 쓴다 이런 거는 다 귀를 닫아 버리시고요. 스트로크에 집중하시면 안 돼요. 절대. 제가 지금 퍼팅 경기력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스코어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요소들만 좀 설명을 드렸으니까, 제가 지금 이렇게 설명을 드린 이런 드릴을 갖고 나한테 필요한 요소를 연습을 하셔서 보완을 하신다면 굉장히 앞으로 좋은 퍼팅 실력을 갖게 되실 겁니다. 이거는 정말 중요한 거니까 쓸데없이 다른 데 뭐 스트로크 뭐 이만큼 빼고 이만큼 빼고 뭐 이만큼 빼고 이거는 일단 다 버리세요. 퍼팅 경기력에 가장 중요한 그런 요소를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요소에 집중해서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리고 퍼팅은 또 다음 시간에 또 조금 뭐 또 기른 내용 또 더 있어서 다음 시간에 또 제가 영상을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만들어 봤고요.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